차렷, 경례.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간단한 자기소개 들어보겠습니다. 일 분만 해주시면 될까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세 가지 색상을 가지고 있는 성적 볼펜 같은 지원자 김도연입니다. 저에게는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첫 번째, 검은색입니다. 모든 것을 흡수하는 블랙홀처럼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포용력이 있습니다. 인턴생활하며 스물네 살부터 육십한 살까지 함께하는 배낭여행을 이끈 적이 있습니다. 둘째, 파란색입니다. 블루오션처럼 성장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같은 곳에, 같은 자리에 안주하지 않고 한층 더 성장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영어뿐만 아니라 루마니아어, 동아, 어, 농구 동아리, 해외 인턴 등 다양한 경험을 통해 발전, 어, 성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빨간색입니다. 지치지 않는 태양처럼 열정이 있습니다. 캐나다에서 어학연수를 하며 다양한 나라의 문화를 이해하기 위해 세계 문화의 날을 열-, 어, 기획한 적이 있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친구들과 함께 협업하여 성공적으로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어, 대우조선해양에서 사용하는 흔한 볼펜이 아닌 포용력과 열정을 바탕으로 성장할, 어, 성장할 수 있는 신입사원 김도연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전관리 지원자 임현석입니다. 저는 안전은 새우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새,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안전은 해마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해마는 애완동물 중 가장 키우기 힘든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군 전역 후 일 년간 해마를 키운 경험이 있습니다. 해마는 항상 십팔 도씨의 수온을 유지시켜주며 십팔 도씨의 수온을 유지시켜주어야 하고 하루에 세 번 어항 청소를 해주고 적절한 크기의 새우를 하루 두 번씩 주어야 합니다. 항상 주의를 기울여, 주의를 기울여 키운 결과 평균 수명인 팔 개월 넘어 십이 개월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안전 또한 조금만 소홀히 하여도 대형 사고로 이어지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기울이고 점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해마를 키웠던 경험으로 항상 최선을 다해 주의를 기울이는 안전관리자 임현석이 되겠습니다.
어, 김도현 씨는 어, 소재지가 루마니아에 있는 기업에서 인턴 경험이 있으신 것 같은데 루마니아로 자기소개 짧게 좀 해주시겠어요?
네. În casa ne cunoscută. Uh, numele meu este Do Young-gi. Am douăzeci și opt de ani. Am studiat în, am studiat literatura engleză la Donga Universitate. Și avut, avut un, avut un stagiu la D M H I. Am aplicat pentru project management. Vreau să fiu un bun fie. Mulțumesc!
잘하는 거죠, 이거?
네.
아, 잘하시는 것 같네요.
특별하게 대우조선해양을 지원하시는 이유가 있습니까?
네, 제가 어, 루마니아 망갈리아 조선소에서 인턴 생활을 하며 저는 대우조선해양 사람들과 많은, 어, 많은 업무를 같이 하였습니다. 그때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루마니아 어, 대우조선해양에서 사람들에게서 볼 수 있었던 회사에 대한 애사심이 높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어, 말은 하지 않아도 그 사람, 그분들에게서 모두 애사심을 느낄 수 있었고 어, 회사 직원들부터 임원들까지 어, 회사에 대한 애정으로 어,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 대한 애정으로 일 년 안에 워크아웃을 어, 졸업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이 대우조선해양에 입사하여 이, 어, 그렇기 때문에 저도 대우조선해양에 입사했습니다.
본인이 대우조선해양에서 할 수 있는 그 대우조선해양은 그런 제철소거든요.
네.
매우 안전한 회사인데 여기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업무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저는 제가 지원한 사업관리 분야는 타 부서와 그리고 선주들과 함께하는 업무가 많은 것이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중요하고 또한 음, 어, 저는 어, 어, 인턴 생활을 하면서 영어, 영어 회화, 영어 메일을 작성하는 것 등으로 업무 역량, 업무 역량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것으로 저는 사업 관리를, 어, 사업 관리를 통해서 성공적으로 프로젝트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업관리가 뭐 하는 건지 짧게.
네, 사업 관리는 어, 영업 부서에서 수주를 받은 이후부터 배가 인도되기 전, 인도될 때까지의 모든 공정들을 관리하는 역할을 어, 사업 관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사업 관리는 어, 선주들과 그리고 다른 타 부서들과 있어서도 협력이 중요시하고 그리고 대표 창구, 어, 선주들과 선주들을 대하는 데 있어서 대표 창구라고 생각합니다.
임현자 씨,
예.
안전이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안전은 해마라고 생각합니다.
자기소개에서 이야기했던 그거를 산업 현장에서 안전이란 뭐라고 생각해봐라고 생각하세요?
예. 해마와 같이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하기 때문에, 아니면 조금만 소홀히 하여도 대형 사고를 일으키기 때문에 안전은 해마라고 생각합니다.
공정이 우선이에요? 안전이 우선이에요?
항상 안전이 우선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본인이 들어가고 싶은 요 회사에서 어, 안전을 통해서 자기가 회사의 어떤 어떤 뭐 어떤 회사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제 업무가 안전관리자가 된다면 안, 안전관리자로서 무사고 사업장을 만드는 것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면서 싱글 피피엠이 뭔지 아세요?
죄송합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임현석 씨, 지금 이력서에 영어 성적이 하나도 없는데 영어 성적이 진짜 없나요?
예. 예. 아직까지는 제가 다른 곳에 신경 쓰느라 영어에 신경 쓰지 못했지만 앞으로 영어를 꾸준히 할 생각입니다.
단 한 번도 토익이나 토익 스피킹을 본 적이 없습니까?
예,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하는 것에 신경 쓰라는 게 어떤 부분인가요?
학교 다닐 시절 이제 학생회 활동을 함으로써 학교의 이제 학, 학우들에게 복지를 위해서 조금 더 신경을 쓰다 보니 영어를 좀 소홀히 한 것 같습니다.
학생의 공부는 공부이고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뭐 영어 공부도 해야 되는데 학점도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고 영어 점수도 없으세요.
예.
<clears throat> 그런데 지금 대외 활동에 주력을 하셨다고 하는데 어, 이런 이력으로 회사에 들어와서 안전관리를 맡았을 때 안전관리에 집중을 할 수 있겠습니까?
예. 비록 학점은 낮지만 제가 제가 맡은 바 업무, 업무에는 항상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하는 성격입니다. 총학생회 당시 정책국장 시절에서도 제가 맡은 업무는 확실하게 기획하고 진행하여서 항상 성공적인 행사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안전관리자가 되어도 제 업무에 충실하여 무사고 사업장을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
김도현 씨, 만약에 근무를 우리나라에서 안 하고 다른 곳에서 한다면 괜찮으세요?
네. 네, 저는 잘할 자신 있습니다. 저는 루마니아에서 어, 떠나오면서 제가 가장 어, 제가 생각했던 어, 제가 목표를 정했던 것은 대우조선해양에 입사하여 루마니아에 다시 돌아와서 어, 제가 일했던 곳을 어, 일했던 곳에서 다시 한 번 더 어, 성취를 하는 것이 저의 목표였, 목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럼 상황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네.
해외로, 해외 지사에 파견을 갔어요.
네.
그런데 회사에서 해외 지사 자체를 독립시켰어요. 대우조선해양과는 떨어진 자회사로 따로 만들었어요. 거기에서 일해야 된다면 그곳에서 일하겠습니까? 아니면 일하, 일하지 못하겠다고 하시겠어요? 대우조선, 대우조선해양은 따로 있어요.
네.
근데 해외, 해외 지사에 있던 것이 따로 자회사가 되었어요. 대우, 더 이상 대우조선해양의 직원이 아니에요. 그런 경우라면 근무하시겠어요?
제가 만약에 가고 싶었, 가고 싶었던, 하고 싶었던 일, 일이라면 저는 갈 것, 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자회사라고 할지라도 대우조선해양과 함께 어, 그런 가치도, 아, 기업 가치를 공유하고 있는 것을, 공유하고 있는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주저하지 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김도현 씨는 졸업하신 지 삼 년이 넘으신 것 같은데 그 기간 동안 뭐 구직 활동하신 건지 어떤 활동하신 건지 말씀해 주세요.
아, 저는 영어 강사를 이 년 동안 하고 그리고 육 개월 동안 루마니아에서 인턴을 하였습니다. 강사 활동을 하면서 어, 학부모들과 학생들과 어, 학생들과 일을 하며 소통을, 소통 역량을 키울 수 있었고 영어 공부를, 어, 영어 강의를 위해서 연구를 하면서 영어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인턴 생활을 통해서 어, 업무의 간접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기회였습니다.
갑자기 영어 강사를 하시다가 뭐 일반 회사에 취업을 준비하신 계기 같은 게 있으셨나요?
처음에는 저는 어, 임용 준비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준비를 하고 어, 실, 어, 준비를 하면서 저는 저, 제가 생각했던 제 인생 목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좀, 그래서 저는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제가 제 역량을 좀 더 발휘할 수 있는 기업에 입사하는 것이, 어, 기업에 입사하는 것을 저 목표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민석 씨, 살아오면서 진짜 힘들었던 시- 시간이 있었습니까?
예.
가장 힘들었던 시간.
가장 힘들었던 시간은 제, 제가 생각하기에 작년 제주도 국도순례 반장을 맡았었습니다. 그때 이제 오박 육 일의 일정을 백일곱 명의 인원을 이끌고 오십칠 킬로미터의 올레길과 한라산 등반을 하는 것이었는데, 한라산 등반할 당시 많은 인원들이 체력이랑 정신력이 약간 떨어지면서 낙오자가 발생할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그 낙오자들의 짐을 들고 뒤에서 밀어주면서 백일곱 명 인원 전부 등반을 완료하였었습니다. 그때 등반할 당시에는 힘들었지만 등반하고 나서는 아주 뿌듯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김도현 씨, 음, 대학 졸업 이후에 지금까지 있었던 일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일 있으면 설명하시고 느낌도 말씀해 주세요.
네. 어, 저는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일은 루마니아에서 인턴 생활을 하면서 두 다양한 나라의 문화를 이해하지 못해서 벌어진 어, 오해를, 어, 오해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어, 루마니아에서, 루마니아 사람들의 그런 작업 제도와 한국 사람들의 그런 작업 제도가 어, 좀 작업 문화가 달랐기 때문에 어, 이에 대해서 오해가 생겼고 어, 오해가 생겨서 협업이 잘 이루어지지 못했었습니다. 저는 이분들을 찾아다니면서 아, 이분들과 많은 대화를 통해서 어, 서로에 대한 오해를, 어, 오해를 풀고자 노력한, 노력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이후 저는 어, 다른 나라에 어, 조금 더, 어, 저 다른 나라의 문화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하고 조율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우메스 씨, 산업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어떤 사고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 사고들 중에서도 중대재해성 사고들이 있고요.
예.
그러면은 안전관리를 하다 보면 그런 사망 사고들을 직접 볼 때도 있거든요.
예.
참을 수 있습니까?
일단 먼저 그 제 업무가 사망사고가 일어나지 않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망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게 최우선이고, 만약에 사망사고가 일어난다 하더라도 제 일이기 때문에 참고 그 업- 사망사고를 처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그런 거에서 받는 어떤 개인적인 스트레스도 당연히 다 있거든요.
예.
본인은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시죠?
저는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운동으로 푸는 편입니다.
두 분이 생각할 때 두 분의 단점은 뭐라고 생각하는지 두 가지씩 말해주세요.
제가 먼저 해도 되겠습니다. 제가 책임감이 강하여 일을 할 때 약간 일을 크게 벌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단점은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약간 피곤해지는 점도 있습니다. 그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요새는 업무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목표량을 정해놓고 업무를 시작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는 제가 사람을 좋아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좀 사람들을 잘 믿는 편이라서 사람들 믿다 보니까 약간 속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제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생각하는 저의 단점은 전, 어, 일을 시작할 때 있어서 완벽함을 추구하기 때문에 어, 행동이 조금 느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업무를 시작하기 전에 완벽, 어, 목표를 어, 세분화하여서 어, 업무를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생각하는 저의 장점은 어, 저는 사람들이, 사람들이 저에게, 어, 저는 사람들에 대한, 어, 죄송합니다. 음, 사람들이 저에게 업무를 부탁할 때 저는 모든 것을 yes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업무, 음, 많, 어, 한 번에 많은 업무를 처리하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사람들에게, 어, 사람들에게 그런 제의를 받았을 때, 한, 어, 사, 어, 사람들에게 그런 제의를 받았을 때 저의 생- 어, 적절하게 거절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원한 회사에 입사하기 위해서 특별한 노력이나 잘할 수 있는 노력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제가 먼저 해도 되겠습니다.
네.
제 꿈은 어릴 적부터 안전관리, 안전을, 안전으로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아버지께서 어릴 적 큰 교통사고를 나셨었는데 그 당시 이제 큰 트럭이 도로운전을 하여서 차선을 침범하여 아버지와 충돌을 하였습니다. 그 당시 이제 아버지가 안전, 아, 안전이 아니고 자동차 지식이 있으셔가지고 브레이크에 발을 떼고 엑셀에서 발을 떼시면서 트럭에서 밀려나면서 깔리지 않아서 중상으로 사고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당시 느꼈던 점이 안전하려면 지식이 필요하고 지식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릴 적부터 안전을 중요시하였고 안전관리자가 되기 위하여 장, 이번 연도에 안전, 산업안전기사를 취득하였습니다.
네, 저는 대우조선해양에 입사하기 위하여 저의 부족한 전공 지식을 보완하기 위하여 신문을 어, 매일, 어, 매일 읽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제가 생각할 사업관리에서 하기 위해서는 어, 사업관리의 한 일환도 구매, 어, 원가 관리하는 것도 하나의 일환이기 때문에 구매 관련 관리사 공부하여 취득, 어, 취득하기 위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신도현 씨, 대우조선해양 인재상이 있죠.
네. 어, 대우조선해양의 어, 인재상은 아, 사씨입니다. 창조자는 어, crea, creator, communicator, challen, 어, challenger, communi, 아,
질문을 바꾸겠습니다. 핵심 가치가 있는데 어떤 게 있죠?
어, 대우조선해양의 핵심, 핵심 가치는 신뢰와 열정입니다. 네.
신뢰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신뢰란 하나의 일을 함께하기 위해서는 어, 하나의 일을 함께하기 위해서는 타 부서와의 협력이 중요한데 어, 신뢰 없이는 협력, 협력하여 하나의 완성된 프로젝트를 만들 수 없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임홍석 씨, 자기가 알고 있는 회사 중에서 안전에 관련, 안전과 관련돼서는 가장 우선시 생각하고 그거에 대한 어떤 규칙이나 회사 모든 인프라들이 잘 갖춰져 있는 회사가 어디 있다고 생각하시죠?
예. 아직까지 저희 나라에서는 안전에 대해서 그렇게 중요시 생각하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그 많은 대구 불상 사고라든지 많은 사고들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안전을 중요시하는 회사는 아직 없다고 생각합니다.
세계적으로 세계적으로도 그런 안전과 관련돼서 지원하시는 부분이 있는 그런 거에 대한 롤모델 비슷한 회사가 있어야 되지 않나요?
예. 죄송합니다. 그 부분은 아직 숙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많은 회사들 중에서 깨끗한 나라에 지원하시는 동기가 뭡니까?
깨끗한 나라는 저희 나라에서 손꼽히는 생필품 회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제가 저도 비염이 있어서 깨끗한 나라의 물티슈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사용하면서 약간 친근감도 많이 들었고 그러면서 지원하게 된 것 같습니다.
지원자 두 분 혹시 자기만의 좌우명 있으면 김도현 씨부터 먼저 말씀해 주세요.
네, 제 좌우명은 이청두심입니다. 어, 사람의 말을 경청함으로써, 어, 사람의 말을 경청함으로써 마음을 얻는다는 것이 저의 좌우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릴 적부터 어, 이 좌우명을 받들어서 저는 봉사활동을 하며 많은 분들에게 어, 많은 어르신들과 많은 어르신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입사하여 어, 모든 어, 사람들의 말을 잘 경청하여 어, 타, 어, 타, 어, 다른 부서와 그리고 선주들의 마음을 얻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제 좌우명은 하면 된다입니다. 제가 이 좌우명에 힘을 싣게 된 계기가 있는데 작년 총학생회 국장 시절 학교 축제 담당을 맡았었습니다. 그 당시 새로운 행사를 진행하고 싶어서 대구 치킨 페스티벌에서 나와서 학교에서 치킨 페스티벌 진행하고 싶어 기획하였고 그 당시 많은 총학생회 일원들이 돈도 많이 들고 불가능할 것이다 라는 인식이 많았습니다. 저는 먼저 학교 앞에 닭집을 찾아가서 사장님들을 만나 얘기를 나누었고 사장님들이, 사장님들이 저희 학교 학생들에게 나눠주고 싶어하는 마-, 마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치킨 페스티벌을 성공적으로 마쳤고 그 경험으로 하면은 어떤 일이든지, 어떤 일이든지 할 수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저희 이런 좌우명으로 제가 회사에 입사하여도 어떠한 일이라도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여 안전한 사업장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럼 수고하셨고요. 마지막 멘트 한마디씩 해주세요.
제가 먼저 해드리겠습니까? 네, 어, 영어로 해도 되겠습니까?
예,
After I, uh, okay. After I into D S M E, uh, I will never let down my orders and do it, uh, do my best to make D S M E world leader of the, in the ocean technology. Thank you.
깨끗한 나라의 인재상은 팀워크, 열정, 창의성입니다. 저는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추고 있지만 이 짧은 시간 동안 모두 발휘하지 못, 심사위원분들께서 알지 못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죄송합니다. 면접관님들께서 알지 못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를 뽑아주시면 이 세 가지에 모두 충족된 인재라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